안녕하세요, 은별필라테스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인사 방법을 좀 바꿨어요. 맨날 그냥 이렇게 했었는데 어, 사실 제 이름이 은별이잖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앞으로 은별 이렇게 좀 해보려고 그래요. 해보고 또 인사할 때 좀 사실 되게 수업 때는 되게 밝은 스타일이라서 그냥 되게 정적인 스타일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제 스타일 담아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보기로 했어요. 어, 앞으로 이 인사법 많이 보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자, 일단 오늘은, 오늘 할 운동은 누워서 하는 운동들이랑 서서 하는 운동들이 있고요. 서서 하는 운동들은, 어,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고 난이도 어렵지 않고, 어, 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잘 봐주세요. 오늘 동작들은 좀 쉬운 편이에요. 누워서 준비할 거고요. 누웠을 때, 어, 여기서 한쪽 다리 내려두고 그대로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내려둘게요. 여기서 그대로 한쪽 다리 몸쪽으로 당겨서 스트레칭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건데요. 스트레칭한 동작은 아니고 상복부가 올라온 상태, 너무 많이 올라오면 허리가 무리가 가겠죠. 허리는 붙어있고 상체만 올라온 상태에서 다리를 교차해서 길게 뻗는 이 동작으로 먼저 한 세트 할 거예요. 열 번 같이 해볼게요. 열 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가셔서 내려와서 상복부 이렇게 해서 잠깐 마무리하고, 이번에 다음 동작은 한쪽 다리 구부리고 반대쪽 다리 위로 킥 해줄 거예요. 킥할 때 엉덩이를 왼쪽 다리, 구부린 쪽 다리로 버텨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해줄게요. 연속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발은 바닥에 안 닿게 할게요. 양쪽 열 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쪽 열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다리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초급자가 하는 상복부 운동을 할 건데요. 이번엔 좀 다르게 할 거예요. 누워서 팔을 이렇게 와이드하게 열어둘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올라오면서 내 손 살짝 어, 껴안듯이, 무언가를 껴안듯이 큰 팔을 할 거예요. 큰 나무를 깎는 것처럼 좁게 아니고 크게 두르세요. 크게. 올라오면서 상복부 조여서 같이 느낌상 이 손만큼 같이 복부를 가로로 조이는 느낌으로 운동하시면 돼요. 자, 열 번 한번 같이 해서 상복부 올라와 볼게요. 열 번. 하나, 둘, 내려왔을 때 복부 열어주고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목에 힘 풀고 마지막 한 번 더 up, 복부 조이고 내려줄게요. 자, 이 상태 올라올 때는 한 가지 말씀 못 드렸는데, 올라왔다가 내려와서는 그냥 눕는 게 아니라 다시 팔 열어준다는 느낌이에요. 그렇다고 과하게 복부 팽창을 위해서, 이완을 위해서 허리를 과하게 꺾는 느낌이 아니라 어, 우리는 허리를 띄우지 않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그냥 숨을 크게 마시는 정도예요. 마실 때 허리 뜨지 않게 할 거고, 요거는 한 정도 한 세트만 더 한번 해볼게요. 자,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배를 특히 잘 봐주세요. 열 번 하나, 숨 빼고 내려서 천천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둘, 천천히 마시고 셋, 다시 내려가고 넷, 다운, 다섯, 여섯, 다운, 일곱, 다시 다운, 여덟, 아홉, 다시 다운, 열, 숨 내쉴 때까지 유지하세요. Up. 다시 내려와서 할게요. 목 한번 풀고. 자, 이번에는 일어나서 동작을 해볼 건데, 어, 먼저 할, 할 동작은 팔을 어, 팔을 뒤 귀 옆으로 갖다 댈 거예요. 할 때 귀 이렇게 잡거나 팔을 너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해주시고요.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딱 불가사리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여기서 그대로 한쪽 다리 올라오면서 무릎 터치. 상체는 살짝 구부려서 복부를 사선으로 조인다는 느낌으로 내려올 거예요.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. 열 번 양쪽 하나, 둘, 셋, 넷, 복부 조여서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꿔서 열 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할게요. 자, 발 한번 풀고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가볍게 세 개 동작, 세 개 동작 해봤는데요. 마지막에 서서 하는 동작은 사실 유산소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소음 없이 무소음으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했었고요. 어, 저 오늘 그러면은 세 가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